지금 어, 사람들이 흔히 하는 택시 투어를 삼만 오천 짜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딜을 한 다음에 여러 군데를 갔다 오고 하시는데 시간도 시간이라서 저희는 또 가고 싶은데 몇 군데 지정을 해서 구도도파야, 만달레이 힐, 그리고 그 일몰을 보려는 우베인 다리 거의 세 군데를 이만 짯에 가, 가기로 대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는 중입니다. 첫 번째 장소 구도도파야로.
여러분, 발 진짜 뜨거워요. 죄송합니다. 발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야, 발 사방이야. 네, 여러분, 저희는 지금 어, 저희가 만달레이에서 가보고 싶은 곳 첫 번째인 구도도파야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만달레이 힐이랑 근처에 있어가지고 같이 오시기에 좋은 곳이에요. 여기도 파고다예요.
영신이에게 다나까를 발라주고 있습니다. 영신아, 되게 이쁘게 해주셨어.
드릴까?
너 마음대로.
여러분, 저희 여기 안에 들어서 사진도 많이 찍었는데요. 여기 맵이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저희는 두 번째 장소인 만달레이 힐을 가는 중입니다. 여기는 이름처럼 힐이라서 언덕이래가지고 산속을 가는데요. 비포장도로라서 되게 어, 흔들려요. 길은 좋지 않지만, 길은 좋지 않지만 여기 올라가면 여기 만달레이 시내 전경이 다 보인다고 합니다.
여러분, 저희는 여기 만달레이 힐을 다 봐가지고 이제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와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갈 겁니다.
여러분, 여기 미얀마는 입- 외국인에 대한 입장료가 너무 많고 너무 비싸고
진짜 창렬입니다. 코리아.
지금 여기서도 이만 짯을 냅니다.
힐인, 아, 만달레이 팰리스 들어왔는데요. 여기 들어오려면 입장료가 일단 인당 만 짯이고요. 그리고 어, 이 입장료를 일단 사면 이 팰리스를 비롯해가지고 나머지 한 네 군데 포함해서 총 다섯 군데를 볼 수가 있대요. 근데 맨발로 다녀야 되는 게 너무 발이 진짜 화상도 입, 입을, 화상 입은 것 같이 너무 아프고요. 그리고 입장료도 진짜 솔직히 너무 비쌉니다.
맞아, 너무 비싸요 여기. 근데
예쁘긴 해요.
음, 한국에선 볼 수 없는 것들이긴 합니다.
네, 여러분, 저희는 쉐난도에 도착했는데 여긴 쉐난도 파고다예요. 근데 여기는 지금 되게 검게 그을렸는데요. 과거에는 엄청 황금빛으로 찬란하고 예뻤다는데 어, 과거에 일본인들이 쳐들어와가지고 불 지르고 도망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잿빛으로 탔다고 하네요. 거기 되게 타는 적이 심하게 보입니다. 그래도 뼈대는 남아있네요. 검게 그을렸지만. 장난. 여러분, 여기 쉐난도 수도원인데요. 쉐난도 수도원은 여자는 입장 불가래요. 네, 여러분, 저희는 지금 여기 오자마자 보트 아저씨가 다가와서 흥정을 해가지고 어, 두 명에 천오백 짯을 내고 여기 도착지에서 저기까지 넘어가가지고 선셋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배입니다, 여러분. 근데 배들이 다 가라앉아 있어요. 이거 좀 불안합니다.
왜 저래?
그래도 한번 믿고 타봅시다.
야, 이거 보면 어디서 뭐 맛있겠다.
설치한 거래요. 이 나무를 나무로 만들었대요, 이 다리를. 그래서 이 다리 이름이
근데 여기 아저씨가 선셋까지 기다려주시고 배 방향도 다 맞춰주시고,
너무 좋습니다.
네, 만약 오신다면 배 빌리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 배는 꼭 빌려야 될 것 같아요. 가격도 별로 안 비싸고, 별로가 아니라 이건 완전 싸고.
여기 아저씨가 짱입니다.
저희 선셋 보여주시려고 좋은 곳에다가 픽스해놓고 이제 다시 이동을 합니다.
저희는 지금 여기 강가에 나와서 선셋 사진도 다 찍고, 근데 돌아가는 줄 알았는데 아저씨가 배를 계속 태워주십니다. 그래가지고 너무 감사드려가지고 이제 돈을 드리려고 하는데 저희는 인당에 구애받지 않고 그냥 오천 짯을 드리려고 합니다. 너무 감사드려서.
원래는 천오백 잣이에요. 야, 야, all, all. It's, it's for you. Yeah. Thank you. 제주 땀바레.
제수 땜바레.
<laughs>
어? He told me, he told me.
어, 오케이, 어, 어, 뭐. 아, 말이 안 나오네 이게.
여러분, 저희는 저 바깥에서 육지에서 흥정하고 올 때 천오백 짯이라고 알고 들어왔어요. 그래서 저희가 너무 감사드려서 그냥 오천 짯을 드렸는데 알고 보니까 만 오천 짯이었대요.
아까 이 택시기사분이 천오백 잣이라 해가지고 저희가 탔는데 이 배분은 만 오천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그냥 만, 만짜세 하기로 했습니다. 다음에 이 아저씨 보면은 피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저희 거기 택시 투어 끝나고 이제 씻고 잠깐 씻고 와가지고 자전거 빌려가지고 밥 먹으러 갑니다. 네, 여러분, 자전거 타다가 그냥 숙소 근처에 있는 식당 커 보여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음, 주문하는데 세 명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여기는 꼬마애들이 서빙을 해줍니다. 여기 있는 건데? 뭐죠? 제가 여기 세 개 다 먹고 있어요. 세 테이블이 먹고 있어요.
네, 여러분 음식이 나왔는데요. 녹화가 된 줄 알았는데 안 돼서 다시 찍을게요. 이거는 볶음밥을 시켰는데요. 되게 푸짐하게 잘 나왔어요.
이거 이천 원이에요.
맛도 있고요.
이제야 좀 물가가 싼 것 같아요. 저희가 그동안 너무 관광지만 다녀서 그런지 물가가 진짜 다 비쌌거든요. 근데 여기 현지에 오니까 물가는 싼데 아까 주문할 때도 그랬듯이 한 여섯 명이 와가지고 둘러싸서 영어 알아맞추기 퀴즈하고요. <laughs> 그리고 다들 친절해가지고 다 도와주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거 찐빵 다 모든 테이블에서 먹길래 뭐냐고 물어보니까 자기네들끼리 얘기하더니 갖다 줬어요.
촉촉하고 맛있어요.